만들면, 만들고 남으면, 자, 만들고 남으면 연료로 쓰면 돼. 연료로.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자, 들어왔습니다. 엠프티 비었고. 오. 자, 이거 뭐 누가 벌써 쳤냐. 자, 일단, 일단 두 줄만, 두 줄씩 깔게요. 일단 하기 쉽게. 자, 업그레이드. 빠르게 업그레이드. 그러니까 망치가 업그레이드 할 때는 소모, 소모가 안 되, 안 되네요. 망치를, 해머를 하나 빨리 만들어서 업그레이드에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빠른. 아, 시멘트 만들어야 되네. 이거 시멘트 업그레이드구나. 해머 저, 아, 아니구나. 시멘트가 아니고 돌. 돌이란다. 철, 철. 일단 두 개. 아하, 죽은 나무. 야, 산나무가 없으면 난 어떡하지? 자생 안 되네? 나무, 나무를 벌목하러 원정 갔다 와야 되네. 아하, 이런, 이런. 몇 개 더 만들고 있지? 백오십 개? 오케이. 이거면 되겠다. 거의 되겠는데? 철 업그레이드 해야겠네. 자, 다시. 아, 시간이, 아, 시간이 두 그루만. 아니구나. 이십 시까지가 아니구나. 이십이 시까지지. 아, 계속 헷갈리네. 야, 큰일 났는데. 여기 자리 잘못 잡았는데 나무가 없네.
자칫 나무지옥 되겠는데, 여기? 어, 야, 저 나무 씨앗이 있는 것 같았는데 심어봐야겠다. 빨리 심어야겠다. 몇 개? 여기 있었네. 아, 해. 팔십육 개. 몇 개 더 만드냐? 백이십 개? 나무를 어디다 심어야 되냐? 아, <coughs> 요 집에서 마지막 하루가 될 것 같네요. 정들었던 임시거처 나의. 와, 아까 씨 부서지고 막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활발했었는데. 물, 드링크 먹어주고. 아, 멍청하게 뭘 가지고 왔지 내가? 기억을 못하네 또. 아, 이렇게 멍청할 때가 있나. 뭘 가지고, 어, 씨앗 네 개. 오케이. 씨앗 네 개 심어줄게요. 씨앗 네 개. 오! 오, 아, 피나! 어디다 심지? 여기 심으면 될 것 같은데? 여기 그냥, 야, 일로와. 일로 오세요. 대가리 되세요. 어. 죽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됐고, 여기다 그냥 심, 심어 볼게요. 나나. 하나, 둘, 셋. 오메, 오메. 저거 이파리 있는데? 요건, 요거는 줄 것인가? 안 줬고, 안 줬고, 어, 안 줬어요. 아, 이런, 씨. 이십일 시. 여기다 마저 깔고.
오케이. 야, 이거 뭐 하는 거야? 아, 미쳤냐? 아, 씨. 이게 얼마짜린데. 돈 주고 사진 않았지만, 야, 씨, 진짜 힘들게 모아가지고 바로 뿌개버리네. 빡대가린가? 아, 대가리에 씨, 뭐가 들어있는 거야, 씨. 오케이. 바꿀 수 있나? 내일은 새 집에서 살게요. 여유가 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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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, 잘못했어, 잘못했어요, 잘못했어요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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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습니다. 어, 들어왔다, 씨. 어이씨. 어, 재빠르게 도망. 으아, 깜짝이야, 씨. 어, 헌팅 라이플 리시버. 아, 농사를, 음, 이거, 어, 완전 여유있게 오십 개만 더 만들게, 오십 개만. 그리고, Iron bar, iron bars, clay. 와, 쇠 백 개씩 들어가는구나. 이게 장난 아니네. 백 개? 몇 개 있냐? 야, 여덟 개밖에 못 만들어. 그러면 이거 몇 개 있지? 야, 쩌는데? 내가 헌팅 라이플 아까 뭘 먹었던 것 같은데. 음, 어, 아닌가? 헌팅 라이플 어쩌고를 먹은 것 같은데. 어, 나의 착각인가 아닌가? 아, 스킬을 볼게요. 뭘 올릴까? 자, 스킬. 아, 포인트 삼십오 포인트. 사이언스. 아, 이거. 이거, 이거 재료 뭔가 볼게요. 배웠는데. Blood pack, 알코올, bandage, safe duct. 어, 이거고. Fresh. 그랬고. 아, 활도 다, 더 만들어야 되는구나. 활, 활도 다 만들게요. 뭐가 없지? 돌? 음, 돌이 없네. 아, 활 더 만들고. 활. 돌이 없고. Gunpowder. 이거랑 해서, 아, gunpowder도 별로 없고. 음, 됐어, 됐어. 그냥 이 층 입구로 만들까? 일 층을 잠가버리고. 하하. 무슨 폭탄이야? 어떤 폭탄 말씀하시는지 제가 잘 모르는데. 아, 춥다. 입자. 벗어. 자, 저 퀘스트를 할, 음, 나 이거를 할까? 아, 화염병. 이 게임은 집까지 같이 불탈 걸, 불탈걸요? 아까 저 집 거의, 거의 다 작살나서, 어, 겨우 살아났는데. 이, 이 지금 여기 숨어있는 집 거의 다 부서져서, 다 부서져가지고 막, 좀비 한 다섯 마리, 여섯 마리 안에 들어와서 막 난장판 벌리고 막 그랬어요. 어, 죽다 살아났어요.
자, 아, 이거 아니고 애니멀 팻 여기, 여기에 됐고, 아, 자, 이 빌로, 빌로워, 빌로워, 음, 자, 빌로워 한 개만. 아, 아까 진짜 최고였는데, 아, 자신만만하게 됐다 했는데, 씨, 다 부서져가지고, 와. 이십 개. 그리고 이거 클레이. 클레이 다 어디 갔냐? 나 클레이 되게 많았었는데. 아, 저기 아까 넣었구나. 아이씨, 넣고 왔구나. 이런 거나 스크랩. 이거 왜 저기가 있냐? 자, 음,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 정리. 아, 경찰 좀비 아까 다른, 다른 맵에서 봤어요. 그 침 뱉는 애가 경찰 좀비죠. 템은, 아, 좋은 거 주던데, 걔가. 경찰이. 음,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요, 경찰. 그래서 이백 개, 이백 개면 이백, <clears throat> 이백 개면 잠깐만, 요거 들고 가고, 요거, 요거, 아, 아까 좀비게 껍데기 못 뺏, 못 뺏겨가지고 두 마리나.